안녕. 안녕하세요. 유튜브가 낳은 의대교수 이동익입니다. 오늘은 인턴 점수 잘 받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인턴. 모든 의사가 겪어야 할 1년이지만 다들 처음이고 인생의 리허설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적응 기간을 좀 갖고 나면 금세 1년이 끝나 있는, 그리고 막상 인턴 점수를 받고 나면 쟤는 왜 A턴이고 나는 왜 B턴인지 이유를 알 수 없는 현타가 오는 그런 게 인턴이죠. 자, 그럼 인턴 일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오더 콜 받는 거, 수술 준비, 컨퍼런스 준비, 명단 준비 같은 루틴 잡들, 그리고 가끔 생기는 다이렉트 오더나 가끔 있는 식사 자리 등이 될 겁니다. 이런 인턴의 일은 딱 정해져 있고 정말 잘하기도 정말 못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뭔가 비교 우위를 내기가 사실상 매우 힘들어요. 그래서 인턴 점수 받는 건 복불복이란 얘기까지 나오고 실제로도 본인이 어떤 점수를 받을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채점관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죠. 병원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edu chief가 초가을쯤에 정보를 수합해서 쭉 점수를 내고 주임 교수에게 컨펌을 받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여기서 의문점을 하나 가지셔야 합니다. 인턴 할 때 edu chief, 주임 교수와 마주칠 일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edu chief는 보통 몇 명이서 돌아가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이 아는 그 edu chief가 채점할 시기에는 edu chief가 아닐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리고 edu chief와 주임 교수는 바쁠까요? 안 바쁠까요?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제 채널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생사 여탈권을 가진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거의 없습니다. 자기네 일만 해도 너무 바쁘고 소위 영양가 있는 일만 해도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데 대부분이 남의 과의 전공의로 가게 돼 매달 바뀌는 인턴들을 어떻게 데일리 체크하고 점수를 냅니까? 자, 이제 느낌이 좀 옵니까? 근데 인턴들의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는데 그 점수를 그냥 대충 낼까요? 나중에 문제 생기는 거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절대 그럴 리가 없죠. 그들에게 점수를 내기 위한 확실한 레퍼런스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본인들의 확실한 경험에 근거하거나 또는 타인의 확실한 경험인 평판을 수집하겠죠. edu chief가 평판을 수집할 때는 보통 자기 과의 교수, 펠로우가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으나 대부분 인턴들에 대해 잘 모를 테니 1, 2, 3년차 전공의가 그 대상이 되거나 다른 과의 edu chief 동기가 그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좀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다면 간호 파트에 물어보면 대번에 답이 나옵니다. 좀 더 범위를 넓히면 여러분들의 인턴 동기들의 상호 평가도 분명 포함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대략적인 답이 나왔죠. 결국 교수, 펠로우, 전공의, 인턴 동기, 간호부의 평판과 인상입니다. 환자들에게 함부로 대했거나 큰 실수를 했거나 인턴을 고객의 칭찬하며 써주는 그런 천사 같은 환자를 만나지 않는 한 환자들이 인턴 평가에 반영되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모든 사회생활이 그렇듯 사실 일을 잘하는 건 그냥 기본입니다. 아까 인턴 잡이란 게 정말 잘하기도 정말 못하기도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결국 여러분들이 받게 될 간호 파트의 콜과 전공의들을 위해 어찌 보면 하찮아 보이는 루틴 잡들, 일단 이걸 잘 소화하면서 여러분을 젠틀하고 열정적인 사람으로 느껴지게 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기서 꿀팁을 좀 드리죠. 일단 모든 인간사가 그렇듯 첫인상이 반 이상 먹고 들어갑니다. 병원 내 모든 사람에게 공손히 다 인사하는 건 기본입니다. 그냥 봐도 브라이트하고 호감이고 똑부러지게 일 잘할 것 같은 인상은 실제로 유리합니다. 인간사 다 똑같아요. 더러운 가운, 떡지고 비듬 나올 것 같은 머리, 덥수룩한 수염, 꼬질꼬질한 신발, 이런 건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등이 도움이 안 되며 그냥 나 제발 좀 무시해주세요 혼자 외치는 겁니다. 똑같은 실수를 해도 누구는 컨디션이 나빴구나 이해를 해주고 누구는 진짜 찐따라는 상반된 평가가 나오는 게 이상하다고요? 여러분이 병원에서 마주치게 될 사람들은 이 바닥에서만 몇 년, 길게는 수십 년 닳고 닳은 사람들입니다. 본인들만의 경험으로 이미 확립된 기준들이 있고 여러분은 당연히 거기에 맞춰야죠. 최소한 첫 며칠만이라도 깔끔하게 하고 다니세요. 눈에 힘 딱 주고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단정하게 근무하세요. 아무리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항상 일관되고 나이스하게 근무하세요. 여러분들을 처음 보고 판단하게 될 사람들에게 분위기만으로 강하게 어필하세요. 이게 나라고, 이렇게 자기관리하는 사람이 나고, 함부로 니네들이 무시할 만한 사람이 아니고 맡은 일 깔끔하게 잘하는 그게 나라고 이렇게 어필하세요. 여러분이 허술하게 하고 다니면 사회는 그만큼 여러분을 대놓고 개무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첫 2, 3일 동안은 전달의 인턴과 같이 근무하는 선배 전공의들에게 일에 대해 확실히 확인하고 또 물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환골탈태하듯 스마트한 일처리를 보여주세요. 초반 2, 3일에 집중적으로 질문하는 건 남다른 열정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 이후에 실제 적응 속도가 늦거나 초반에는 안 물어보고 나중에 자꾸 귀찮게 물어보는 건 그냥 무능하다고 평가받을 겁니다. 그리고 가끔 간호 파트 콜이 본인들 기준으로 어이가 없다며 한판 뜨는 인턴들이 있는데 그냥 본인 인생을 건 자살행위입니다. 물론 사람 사는 곳이니 불합리한 일이 생길 수 있죠. 그러나 한판 뜨는 것도 본인이 어느 정도 급이 돼야 뜰 수 있는 겁니다. 나중에 뜨세요. 교수나 전공의 입장에서는 한 달 보게 될 인턴과 계속 보게 될 간호 파트 중에서 누구 편을 들어줄까요? 이건 의사와 간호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팀원과 인턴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무조건 병원 내에서 마주치게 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쌓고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누군가 여러분에 대한 평판을 질문받았을 때 최소한 악평은 나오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좋은 인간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면 일을 못하는 사람에게라도 악평은 함부로 하기 어려워요. 보통은 그냥 잘 모르겠다고 하죠. 근데 안 좋은 인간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면 능력과 상관없이 악평을 할 수 있는 게 그게 인간입니다. 아무리 불합리한 일이라고 판단되더라도 순간적으로 욱하지 마시고 일단 젠틀하게 넘어가고 추후에 공식 루트를 밟던 아니면 당당히 원하는 과의 전공의 1년차가 돼서 거짓말같이 상전벽해가 된 그런 합리적인 대우를 받으세요. 팀원의 정식 일원으로서 말이죠. 추가로 팁을 좀 드리자면 매일 주어지는 미션, 루틴 잡 말고 가끔 전공의나 교수, 즉 직속 상사의 개인적인 오더를 받을 때는 어떨까요? 근데 좀 이상한 거, 아니 지가 하지 이런 걸 왜 나한테 시켜? 이런 일은 어떨까요? 그건 여러분에게 능력을 발휘할 절호의 찬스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새 같은 시대에 사실 그런 건 잘 안 시켜요. 근데 시켜야만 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부탁을 한 거고, 그걸 여러분이 싫은 내색 없이 예상을 뛰어넘게 잘 해결해 줬다면 상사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보통 완전 꼰대나 쓰레기가 아니고서는 신세지고 이런 건 다 기억하고 최소한 보답하려는 척이라도 합니다. 그리고 일은 가르칠 수 있는데 센스는 못 가르친다는 게 정설이에요. 여러분의 센스를 발휘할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정말 피곤해 보이는 전공의 선배, 동기, 간호부 이런 사람들에게 아아 한 잔 정도 건네는 호의는 여러분도 힘든 상황이지만 충분히 할 수 있는 센스이고 결국 다 여러분에게 더 좋은 그 이상의 평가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이것저것 짜잘하게 얘기하다 보니 끝이 없을 것 같은데 결국엔 한 달이라는 인턴 기간 동안 여러분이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는 거는 많이 있을 수가 없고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건 센스라는 거죠. 저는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고 그거 어떻게 실생활에 녹여낼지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 한 단계 나아가 보면 윗사람과 며칠 같이 밥 먹고 커피 마시면서 생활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만 그들에게 관심을 갖는다면 그 사람의 취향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취향이 그냥 아아가 아닌 헤이즐넛 시럽이 조금 들어간 라떼인지 그냥 치킨이 아닌 뼈 없는 치킨을 먹는 사람인지 기억하고 있다가 밤늦게 힘든 응급수술을 끝낸 상사에게 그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여러분의 센스를 한 번 정도는 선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얘기하세요. 선생님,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서 시켰는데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베푸는 사람한테 함부로 돌 못 던집니다. 인턴 때는 그냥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거라도 베푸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그냥 팍팍 심어주세요. 자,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단 인턴으로서 하는 일은 본인의 면허를 걸고 하는 것이므로 절대 사고치지 않는 것이 기본이며 인턴 점수는 결국 평판이라는 나름 타당한 레퍼런스에 근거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매달 새로운 과에서 만나게 될 새로운 사람들에게 무조건 좋은 인상과 좋은 인간관계, 좋은 인사성이 필수적이다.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첫인상이니까 깔끔한 복장과 브라이트하게 첫 며칠 열정적으로 바짝 질문하고 바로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줘라. 가끔 인턴 동기 또는 간호부와 트러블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인턴 점수로만 보면 그냥 자살행위다. 본인의 기분과 상관없이 항상 일관되고 젠틀하게 환자들과 직장 동료들을 대해라. 그리고 많이 베풀어라. 그게 먹을 것이든 인턴 동기의 백업이든 분명 돌아온다. 아, 빠진 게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생각나면 추가로 알려드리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을 위해 추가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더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가고 싶은 과에 인턴을 도는 것을 apply turn이라고 하죠. 기대와 딱 맞게 와, 진짜 여기 레지던트 하고 싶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인턴 해보니 기대와 전혀 맞지 않고 다른 과 해야 하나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기준으로 레지던트 전공과를 선택할지 그 참고 기준은 저번 동영상에서 알려드렸었는데요. 그 기준과는 별도로 전공의로서 여러분의 미래를 예고편으로 보고 싶다면 인턴 때 각 과별로 지내는 한 달 동안 1년차, 2년차, 3년차, 그리고 4년차, 펠로우, 교수까지 그들의 life cycle, life style을 유심히 보세요. 의사의 삶은 완전 판박입니다. 여러분이 그 과에 가면 완전 똑같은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아예 여러분의 미래가 그냥 답안지로 나와 있는 겁니다. 예외는 별로 없으니 꼭 명심하시고요. 원하는 전공과 레지던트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